경기도가 소방차와 119 구급대 차량이 출동할 때 신호등을 자동으로 바꿔주는 우선 신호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시군 경계와 관련 없이 도내 어느 곳으로 가든 자동으로 교통신호를 바꿔주는 방식인데요. 출동 시간이 절반 이상 단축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일국 기자입니다.
119 신호가 접수되자 바로 소방차와 구급차가 출동합니다. 지령에 따라 차량 내에 설치된 특수 내비게이션에 도착 위치를 입력합니다. 교차로에 가까이 진입하자 신호등이 진행 방향으로 바뀝니다. 경기도가 도입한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입니다.
출동하는 데 있어서 막힘 없이 쭉 갈 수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도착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 것 같고요. 그로 인해서 저희가 피해 감소라든지.
출동 차량의 속도를 감지해 전방의 3개 교차로를 자동으로 변경해 주기 때문에 교통 정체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는 이번 시스템 도입으로 출동 시간을 절반 이상 단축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연말까지 안양 주변 도시와 광명 등 5개 도시에 우선 도입할 예정입니다.
연말까지 안양, 광명 등 5개 시에 도입할 예정이며 26년까지 경기도 31개 전 지역에 확대할 예정입니다.
도 관계자는 화재 진화는 물론 거점 병원이 없는 도시 외곽 지역의 응급환자 이송에도 도움이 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우선 소방과 119 구급차에 시스템을 우선 적용하고 앞으로 경찰차 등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